이번엔 또 이 가을, 겨울 소녀들의 느낌이 또 물씬 나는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 아홉 분 모두 모시겠습니다. 나오세요. 네, 계단 조심해서 네, 시선 왼쪽부터 갈까요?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또 어제 못했던, 아, 나 이 포즈 못했는데 싶으셨던 포즈 있으시면 오늘 대방출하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카메라가 있습니다. 놓치지 않고 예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도 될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이렇게 자주 뵈니까 이제 너무 뭔가 되게 알고 지내는 분들 같아요.
저희도 너무 반가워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이틀 연속 음원과 음반 모두의 트와이스 여러분께서 이천십팔 년을 훌륭하게 보내셨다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이틀 연속 골든디스크에 오신 소감 한 말씀.
저희가 골든디스크 벌써 네 번째 출연인데 또 네, 연속으로 또 음반 음원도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항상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것도 연속이에요. 네.
이천십구 년에도 이렇게 또 음반 음원 나올 수 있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트와이스 이번 음반 부문 그 후보?
네.
네, 오른?
네.
네, What is Love 보여드릴 거고요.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일본에서 활동했던 비디제트 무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오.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천십구 년에도 오늘, 오늘 무대도 화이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언제나 열심히 하는 우리 트와이스인 만큼 오늘 무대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거 역시나도 오늘 레드카펫 의상이죠? 네, 트와이스가 이렇게 팬분들을 생각해서 또 이런 모습 보여주셨으니까 무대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조심해서 내려가시면 이따 뵙겠습니다.